요즘 참 날씨가 제 마음처럼 왔다 갔다 하는데 여러분들 가정은 모두 평안하신가요? 제가 자라면서 어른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남들만큼만 살아. 남들만큼만. 평범한 게 그저 제일 좋은 거야. 라는 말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런 말을 들으면서 속으로는 평범하게 산다는 게 뭐 그렇게 어렵다고 유난들이야 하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느낀 게 어른들 말이 틀린 게 하나 없더라고요. 남들처럼 평범하게 산다는 거 생각보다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한 기준이라는 것도 없지만 그냥 남들처럼 학창시절 보내고 때가 되면 결혼해서 아이 낳고 사는 걸 대부분 평범하게 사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죠. 물론 당연히 저도 그렇게 살 거라고 생각했고 부모님도 그렇게 살아오셨습니다. 제가 사춘기가 세게 와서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할 때 자퇴를 한 해 만에 말썽을 일으키긴 했지만 그것 말고는 뭐 사실 큰 사고를 치거나 부모님을 학교로 모시고 올 정도로 문제를 일으킨 적은 없었습니다. 성적도 나름 중상위권이라 서울에 있는 꽤 유명 대학에 입학을 했고 그곳에서 처음으로 남자친구를 사귀게 됐죠. 제 첫 번째 남자친구는 동아리 회장 오빠였습니다. 저는 당시 신입생이었고 오빠는 복학생이었는데 제가 첫연애라 그런지 정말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해서 그 오빠가 저한테 질려서 사귄 지 삼 개월 만에 오빠에게 차였었습니다. 참 어이없죠. 남자들이란 왜 잘해주는 여자한테 금방 질려버리는 건지. 그 뒤로 저는 한동안 마음의 상처가 너무 심해서 남자 보기를 돌처럼 봤습니다. 그렇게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니 자연스레 공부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을 제외한 나머지 학년은 학기 내내 장학금을 받으면서 다녔습니다. 비록 다른 친구들이 전부 연애하고 사랑에 미쳐있을 때 저는 혼자 공부를 해서 그런지 등록금은 아낄 수 있게 됐고 어차피 학자금 대출을 받았어야 했는데 제 입장에선 열심히 공부한 제가 너무 기특하기도 했습니다. 학업 성적도 좋고 중간중간 자격증도 열심히 갖추어서 남들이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회사에 취직까지 논스톱으로 성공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누가 봐도 나름 패배 없이 살아온 전형적인 성공한 인생의 코스였죠. 솔직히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저희 집이 부자인 것도 아니고 제가 뛰어나게 똑똑한 것도 아닌데 이 정도 코스를 밟은 거면 제 기준에선 나름 성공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작은 사회생활에서부터 판가름이 나더라고요. 불특정 다수의 인간이 모여있는 곳에서 먹고 살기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사회는 하나의 정글이라는 말이 괜히 붙어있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죠. 특히나 적은 너무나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제가 입사한 곳은 제약회사였는데 신입이라면 무조건 거쳐야 하는 영업직의 배정을 받게 됐습니다. 여기서 일 년을 버티고 승진을 할지 아니면 중간에 나가 떨어질지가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서였죠. 다들 영업이라고 하면 정말 치를 떨고 싫어했습니다. 솔직히 세상에 영업에 소질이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저도 낯을 많이 가리는 편이고 처음 만난 사람과 대화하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먹고 살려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저기 찾아다니는 게 되더라고요. 영업일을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사람한테 머리 숙여가며 회사 물건 계약하는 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한 달에 한 건 계약하는 것도 힘들 정도였죠. 차라리 책상 앞에 앉아 공부하는 게 열 배 더 쉬울 정도로 영업일은 제 적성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위에서 까라면 까야죠. 회사 특성상 무조건 신입은 영업일을 배우고 본격적인 업무에 투입시키기에 여기서 통과를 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때 제가 특히나 영업을 따고 싶었던 약국이 하나 있었는데 그 동네에서도 꽤 큰 대형 약국이었고 저희 회사 제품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주시는 곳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가 거짐 삼 개월 동안 전화로 공을 들여가며 미팅 약속을 잡았는데 약사님께서 저를 보시더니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제가 마주 앉자마자 제 손을 잡고는 주임님, 내가 너무 미안해요. 아니 이틀 전에 같은 회사의 같은 제품으로 다른 주임님이 찾아와서 아 훨씬 싸게 해주겠다는 거야. 그리고 계약 기간도 짧고 그래서 내가 거기다 계약을 해버렸어. 주임님이랑 우리랑 계속 계약하려고 고생한 거 아는데 나 같은 사람이야 뭐 소비자니깐 방법이 있나. 제품은 같은데 가격이 싸고 좋으면 당연히 그걸 선택하는 거지. 미안해 미안해 하면서 사과부터 하더라고요. 솔직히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약사님, 누구랑 계약하셨는데요? 그것만 말씀해주세요. 이미 계약을 하신 거니까 제가 그걸 물릴 수도 없고 이미 방법이 없다는 것도 알고 약사님께는 최대한 피해 안 가게 할게요. 그러니까 누구랑 계약했는지만 알려주세요. 하고 요청했더니 아, 저 그게 최미진 주임님이랑 계약했어. 아니, 그 사람도 우리 약국에 몇 번이나 왔었거든. 근데 내가 그럴 때마다 주은 씨랑 계약해야 된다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그런 거 상관없다면서 자기가 더 잘해주겠다고 하더라고. 어차피 같은 제품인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면서 날 설득하는데 아, 내가 안 넘어갈 수가 있나. 게다가 내 입장에서는 더 저렴하게 대준다고 하니 거부할 수 없었지. 뭐 어차피 회사 안에서 둘이 얘기하겠지만 나한테만 피해 없게 해줘요. 나는 두 사람 믿고 회사 제품 계약한 거니까. 알겠지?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름을 듣는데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약사님이 말한 미진이라는 사람은 저랑 제일 친한 동기였고 제가 이 약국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제일 잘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죠. 사실 그동안 여러 번 미진이한테 이 약국에 대해 말을 해주었거든요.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나서 저는 사무실로 돌아오자마자 야, 최미진, 나와 너. 지금 이게 무슨 개매너야? 하고 소리를 쳤습니다. 사무실 사람들은 전부 저를 쳐다봤고 자리에 있던 미진이는 저를 힐끔 보더니 아이고, 올게 왔구만 하면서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올게 왔다고? 너 사람이 진짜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른 것도 아니고 시내에 있는 그 큰 약국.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미팅 잡았는지 너도 알잖아. 근데 그걸 쟤가 다른 것도 아니고 가격까지 깎아가면서? 그럼 그 손해는 누가 책임질 건데? 네가 월급으로 메꿀 거야? 그러려고 남이 쌓은 탑을 한 방에 무너뜨린 거야? 너 진짜 순진하구나. 아니면 멍청한 거야? 원래 회사가 이래. 너는 신입이라서 아무것도 모르고 맨땅에 헤딩하겠지만 나는 아니야. 이미 구를 대로 굴렀고 너보다 사회생활도 먼저 시작했어. 네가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내가 알려줄게. 이런 것도 다 노하우야. 내가 언제 너한테 그 시시콜콜 그런 걸 얘기해달라고 조르기를 했어? 아니면 나한테 그걸 넘겨달라고 내가 사정을 했니? 그냥 너 혼자 술술 분 거잖아. 그래놓고 어디 가서 뺏겼다고 행패야 행패는. 네가 실력 있는 애였으면 내가 계약하기 전에 먼저 체결했겠다. 지가 능력 없어서 그동안 계약 못했으면 왜 나한테 짜증이야? 실력이 없으면 찌그러져 있기라도 하던가. 아니면 너도 실력을 키워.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하면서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제 어깨를 툭 치고 나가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니 너무 허망하더군요. 미진이는 제가 동기 중에 제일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고 그 친구에게 많이 의지하며 이런저런 얘기를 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등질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고 회사라는 게 그리고 영업팀이라는 게 원래 이런 곳인 줄도 몰랐습니다. 거기다가 더 아이러니한 건 피해자는 저인데 사람들은 미진이한테 더 붙어서는 영업 노하우를 전수받기도 하고 미진이는 팀에서 대장 노릇을 하며 초고속 승진을 하더라고요. 회사라는 게 원래 이런 곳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고 저는 팀에서 왕따를 당하다가 결국 제 발로 어렵게 들어간 회사를 일 년 만에 퇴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는 집에서 쉬면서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도 만났습니다. 동기들에게 종종 회사가 돌아가는 얘기도 듣고 미진이라는 그 동기가 다른 동기들보다 좀 더 빠르게 승진했다는 얘기도 전해 듣게 됐습니다. 종종 모임을 갖긴 했지만 일하는 환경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동기들과도 점점 멀어졌고 저도 이것저것 이력서를 냈지만 연락이 오는 회사가 없더군요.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 첫 직장에서 일 년 만에 퇴사를 했으니 저를 좋게 봐주는 곳은 없었죠. 당연한 결과였지만 그래도 마냥 놀 수만은 없어서 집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알바에 나가는 저를 보며 엄마는 아니 멀쩡한 대학 나와서 회사까지 잘 들어가 놓고는 편의점 알바가 웬 말이야? 너 진짜 제정신이야? 세상에 너 같은 바보 천지가 어딨어. 당장 다시 회사로 돌아간다고 사장한테 말해서 다시 취직해. 하면서 제 등짝을 후려치셨습니다. 하지만 그게 맘처럼 쉽나요? 이미 사표는 수리됐고 퇴직금까지 받은 게 언제인데. 엄마가 회사 생활을 안 해봤으니 저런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전 엄마의 말을 무시하고 편의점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태어나서 생전 처음 하는 알바였지만 그래도 공부를 하면서 일을 하기에 많이 힘들진 않더라고요. 이력서를 아무리 여러 군데 찔려봐도 면접 연락조차 안 오니 공무원 시험이나 봐야겠다는 생각으로 도서관을 끊어뒀었거든요. 그렇게 일주일쯤 편의점에서 일을 했을 무렵 가게로 생각지도 못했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 선배가 여긴 어쩐 일이에요? 야, 너 여기서 뭐하냐 진짜. 아, 고작 회사 간두고 일하는 곳이 편의점이야? 이럴 거면 대체 회사는 왜 간뒀어? 미진이가 뭐라고? 아, 걔가 뭐라고 네가 이러냐? 하면서 저를 찾아온 사람은 저희 사수였던 현욱 선배였습니다. 꼭 미진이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뭐 이래저래 회사 생활에 싫증나기도 했었고 좀 안 맞는 것 같았어요.
저 공무원 시험 보려고요. 근데 마냥 놀기는 좀 그래서 용돈벌이라도 하려고 편의점 알바하는 거예요. 하고 말했더니 공무원? 아, 그거 돈 얼마나 든다고. 야, 그냥 재입사해. 우리 회사 어차피 재입사 특권 있잖아. 그거 쓰면 대부분 거의 다 된다더라. 내가 상무한테 한번 말해봐? 하고 얘기를 해주는데 저는 전혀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현옥 선배는 저와는 다르게 신입 시절부터 영업팀에서 이름을 날리던 선배였습니다. 죽어라고 일을 해서 남들보다 승진도 빨리 하고 타 부서로 옮기면서도 영업팀 사람들과 친해서 회사 내의 인맥왕으로 불리기도 했죠. 그렇게 성격 좋고 발도 넓은 사람인데 하필 선배는 소심하고 내성적인 제 사수가 돼서 저한테 일을 가르쳐주느라 고생을 좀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더 힘들었던 건 선배가 저희 사적인 부분까지 침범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수가 후배에게 일을 가르쳐주는 기간은 삼 개월이었고 그 이후에는 부서가 달라져서 만날 일이 없었는데 제가 회사 생활 일 년을 하면서 선배는 제게 세 번의 고백을 했었습니다. 입사하자마자 제가 마음에 든다면서 고백을 하고 한 달이 지나고 나서 또 고백을 하고 그리고 퇴사하기 전에 고백하고 이렇게 뚝심 있는 남자도 드물다는 생각을 했었죠. 저는 그 당시 회사 일에 치여 누군가와 연애할 정신적 마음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같은 회사에 다니는 사람이기에 부담이 되어 그 선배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퇴사 후 저는 회사 사람들과 모든 연락을 정리하고 편의점 알바를 하는 와중 선배는 제가 있는 곳을 어떻게 알았는지 이곳까지 찾아왔더라고요. 그리고선 저를 설득하겠다며 편의점에서 라면도 먹고 햄버거도 먹으면서 제가 퇴근할 때까지 저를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선배가 도착한 지 세 시간 뒤 퇴근 시간이 돼서 선배랑 같이 편의점 밖을 나왔습니다. 그렇게 술을 마시러 갔는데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저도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선배도 술을 많이 마셨다면서 근처에서 좀 쉬었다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과 모텔로 가게 될 거라는 건 알았지만 그렇게 갑작스레 잠자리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결국 저희 둘은 그날 밤을 모텔에서 보냈고 자연스레 연인이 됐습니다. 해가 뜨고 아침이 되면서 선배가 제게 그러더군요. 야, 일 년 동안 널 쫓아다녔는데 어떻게 퇴사하고 나니까 너랑 이렇게 되냐. 너도 어차피 나한테 넘어올 거면 좀 작작 튕기지.
하여간 여자들이란 에휴, 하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잤다고 무조건 사귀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선배도 절 좋아하고 있었고 그 당시 저도 많이 외로웠기 때문에 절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에 그 사람과 연인 사이가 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한두 번 정도 데이트를 해보니 사람도 괜찮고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그 사람이 얼마 정도 버는지 알고 있으니까 솔직히 대부분 데이트에서 그 사람이 전부 돈을 냈습니다. 전 당시 무직이었고 편의점 알바만 하고 있던 상태여서 자금난이 빠듯한 걸 그 사람도 눈치챘는지 저한테 돈 내라는 얘기는 안 하더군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저희 둘 사이에 벌어졌습니다. 술 먹고 모텔에 갔던 그날 밤 제대로 피임을 한다고 했는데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임신이 돼버렸더라고요. 제가 살면서 생리가 늦어진 적이 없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선명하게 뜬 두 줄을 보고 바로 눈물이 터져버렸습니다. 그 순간 정말 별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이 사람과 사귄 지는 한 달도 안 됐는데 임신이라니. 당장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혼자 화장실에서 한참을 울다가 제가 내린 결정은 혼자 병원에 가서 아이를 지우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를 낳고 키울 자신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그것조차 쉽지 않더군요. 여러 군데 병원을 전화해봐도 중절 수술을 해주지 않는 곳이 많았고 임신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속이 울렁거리고 밥도 먹기 힘들어서 남자친구와의 데이트에서도 매번 짜증만 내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뱃속의 아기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십 주가 지나고 십오 주가 되고 결국 불러오는 배를 누르지 못하고 남자친구에게 제일 먼저 사실을 말했습니다. 오빠, 나 임신한 것 같아. 아니, 임신했어. 우리 처음 사귀기로 한 날, 그날, 그날인 것 같아. 나 혼자 가서 애기 지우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하겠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고 그 사람 앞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솔직히 임신했다고 말하면 남자친구가 부담을 느끼고 저를 밀어낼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 예상과는 달리 남자친구는 저를 끌어안으면서 무슨 소리야 바보야. 임신이 된 게 얼마나 축복인 줄 알아? 난 너무 좋은데? 당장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결혼식부터 올리자. 애기 낳고 결혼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대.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식부터 올리자. 하고 저를 위로해 줬습니다.
그렇게 혼전 임신으로 인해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저희 두 사람의 결혼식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웨딩홀부터 스드메까지 전부 패키지로 진행하고 상견례도 결혼식 한 달 전에 잡았죠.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드레스를 빨리 입어야겠다는 생각도 있었지만 몸이 너무 힘들어서 뭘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처음에 임신 사실을 아셨을 때 엄청 혼내시더니 애아빠가 같은 회사에서 근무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아시고는 나중에는 오히려 좋아하시더라고요. 시댁 역시 큰 반대는 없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미리 좋게 말을 해두었는지 처음 인사하러 간 날 시어머님이 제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진수성찬을 준비해두었어요. 그러니 시집살이 걱정도 전혀 없었어요. 오래 사귄 커플들도 결혼 준비하면서 많이 싸운다던데 저희는 단 한 번의 싸움 없이 양가의 축복과 지원을 받고 무탈하게 결혼까지 이어졌죠. 그렇게 삼 개월 뒤 저희 두 사람은 꽃피는 봄날에 결혼식을 올렸고 사귄 지 일 년도 안 돼서 부부가 됐습니다. 사귀기 전부터 알고 있던 사이기도 해서 그런지 연애 기간이 짧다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제가 걱정인 건 이 사람의 여자 관계였습니다. 저희가 사귄 지 얼마 안 되다 보니 이 사람 자체가 좋은 사람인 건 알고 있었지만 과거 어떤 여자를 만났는지 연애 스타일은 어떤지 파악도 안 된 상황이고 솔직히 진짜 이 남자를 알려면 크게 한번 싸워봐야 되는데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 사람이 저랑 그렇게 크게 싸울 만한 일이 없었고 결혼식을 준비하면서도 그 사람 일이 바쁘기도 하고 결혼은 여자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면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게 해줘서 굳이 부딪힐 일도 없었거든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당장 뱃속에 아이가 있고 이 사람도 저를 좋다고 하니 설마 무슨 일이나 있겠어 하는 마음으로 이 사람과의 결혼을 진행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려고 전에 다녔던 회사 동기들을 몇몇 만났는데 그 친구들도 깜짝 놀라면서 네가 현욱 선배랑 결혼을 하다니 진짜 놀랄 노자다. 너 회사 다닐 때는 선배가 그렇게 좋다고 해도 칼같이 거절하더니 참 세상 모를 일이야. 얼마 전에 미진이도 회사 간두면서 안 그래도 네 얘기를 하더라고. 너한테 미안했다나 뭐라나. 그러면서 나한테 네 연락처를 물어보는 거야. 네가 회사 간두고 나서 번호 바꾸고 사람들이랑 싹 다 연락 끊었잖아. 근데 미진이가 그게 마음에 걸렸나 봐.
너한테 사과하고 싶다고 하더라고. 근데 네가 싫어할 것 같아서 그냥 나도 모른 척 했지 뭐. 라며 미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진이? 아, 야 됐다 그래. 걔가 무슨 사과야 사과는. 내가 회사 간둔 거 중에 팔 할은 걔 때문이야. 나 걔 이름도 듣고 싶지 않고 얼굴도 보고 싶지 않으니까 걔 얘기는 하지도 마. 어, 근데 말이야. 회사는 왜 간뒀대? 걔 뭐 일 잘해서 다른 데 스카웃 갔나? 그건 아무도 몰라. 사표 수리하면서 절대 말 못한다고 했대. 그래서 아무도 그만둔 이유를 모른다잖아. 그 잘 나가던 애가 갑자기 퇴사를 하는 거면 뭐 다른 데로 이직하는 거 말고 뭐가 있겠어? 남자친구도 없는데 너처럼 애가 생긴 것도 아닐 테고. 안 그래? 하면서 놀리듯 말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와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빠, 오늘 동기들 만났는데 미진이 퇴사했다며? 왜 그런지 몰라? 퇴사했다는